아유. 아이씨, 뭐야. 야, 똥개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똥개 이거. 아, 비키라고. 아, 지나자 가자고 좀. 가. 아유. 저리 가. 아빠, 아빠는 도대체 꽃을 키우는 거야, 개를 키우는 거야?
왔냐?
아빠 쟤네들 좀 갖다 버리면 안 돼? 아니면 동네 사람들한테 줘버리든가.
그럴 생각 전혀 없다.
아빠, 나 개 싫어하는 거 알잖아.
알지.
알면 저렇게 수십 마리씩 키우는 이유가 뭔데?
넌 언제고 서울로 올라가면 그뿐이지만은 나는 일 끝내고 집에 들어가려 치면은 날 반기는 건 쟤들 뿐이거든. 됐냐 이유가?
아빠, 무슨 일 있어? 왜 그래? 무슨 일 있냐고.
요즘 네 모습이 어떤지 알아? 툭하면 신경질 내고 소리치고 짜증내고. 너 좋다고 한 결혼이야. 결과 어찌됐든 네가 책임져야지. 애도 아니고 언제까지 투정이나 부리고 있을래? 내친 김에 말 끝내자. 너 이제 그만 올라가.
아빠,
두 달이면 너무 오래 있었어. 올라가서 다시 시작해. 뭐든 다시 시작하고 다시는 눈물 찔끔거리면서 내려올 생각하지 마.
아빠 말 다 했어?
넌 이런 데서 못 살잖아. 너는 시골 공기보다 도시 매연이 더 좋다는 애. 도대체 그렇게 궁상 떨고 있는 이유가 뭐냐?
쪽팔리니까 그렇지. 사람들 보기도 쪽팔리고 세상 보기도 쪽팔린단 말이야. 상호 그 자식 때문에 내가 얼마나 쪽팔린 줄 알아?
그래도 올라가. 어차피 한 번은 쪽팔려야 할 거 아니냐? 쪽팔릴 만큼 다 쪽팔려야 새 출발할 수 있는 거야. 인생이라는 게 다 그런 거야.
아빠 너무해. 이럴 때 아빠가 날 위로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내 상처가 다 아물 때까지 날 지켜줘야 되는 게 아버지가 아니냐고. 그런데 이런 게 어딨어?
네가 평생 여기서 살 게 아니라면은 여기선 네 상처가 아물지 않아. 더 곪아갈 뿐이지. 상처는 아플 걸 다 아파야 낫는 거야. 넌 이제 겨우 네 몸에서 피가 난 것을 봤다고. 이제 겨우. 알겠니? 두말하기 싫다. 짐 싸서 올라가.